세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십구 차세대 페미니즘 연구 활동가 포럼이 개최됐습니다. 여성학 강의, 총여학생회, 대학 인권센터까지 다양한 주제의 의견을 주고받았다고 하는데요. 우리 대학에서 진행된 이번 포럼, 김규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팔일 화요일 우리 대학 백 주년 기념관 삼백육 호에서 이천십구 차세대 페미니즘 연구활동가 포럼이 개최되었습니다. 우리 대학과 한국여성학회가 주최하고 서울시 성평등기금이 후원한 이번 포럼은 서순탁 총장의 축사를 시작으로 주제 발표, 자유토론, 그리고 폐회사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대학 내 여성학 강의, 총여학생회, 그리고 대학 인권센터까지 다양한 주제로 이야기가 오갔습니다. 사회 각계각층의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늦은 시간까지 자유롭게 대화하고 의견을 주고받았습니다.
같이 온 친구가 이 포럼 소개해줘서 오게 됐고요. 여대생이라서 이런 포럼이 저는 되게 익숙했는데 남녀공학 친구들은 학교에서 이런 논의가 이, 이루어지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이 있는 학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신기해서 한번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대학교에서 페미니즘 동아리를 새로 만들었는데 대학생들만 할 수 있는 페미니즘 얘기가 뭘지가 궁금해서 네, 여기 참석하게 됐습니다. 사실 저는 이 행사가 그러니까 대학이 주최를 했다는 게 되게 좀 놀라웠던 점인 것 같아요. 다른 대학의 페미니즘 얘기는 어떤 걸지 되게 궁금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팔십 년대부터 총여학생회가 어떻게 기능해왔고 또 폐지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지금 우리는 이렇게 총여학생회가 폐지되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에 대한 생각을 좀 더 많이 해볼 수 있는 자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늘 되게 의미 있는 주제를 가지고 모이는 자리인데 원하셨던 분들이 많이 찾아와서 서로의 같이 나눌 수 있는 뜻을 이렇게 확인하는 자리여서 굉장히 의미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젠더 갈등을 선두로 한 다양한 갈등이 존재하는 현대사회. 진리의 상아탑이라 불리는 대학교 내에서도 그 열기를 피하기는 어려웠습니다.
오늘 포럼은 우리 학교가 직접 주최하고 서울시 동북권대학을 대표해 열린 행사입니다. 오늘 나왔던 다양한 대화를 바탕으로 우리 대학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의 전반적인 인권의식 향상을 기대합니다. JBS NEWS 김규리입니다.